아, 세이지 피켓 빠르네.
아, 삼월 이일 열한 시네.
그럼,
경쟁 내일 없어지네. 보자, 세이지, 밑에 세, 아, 맞나? 아. 아.
비야 비야.
스파이크 돌격.
재장전 제트는 우리 제트 발끝에도 못 미쳐.
이 새끼를 또 회계심 받았어 또.
가짜는 혼내주지.
아, 몰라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회계심 받았어.
어.
빨라, 바라팁을 제거할래.
홍아지 난 뭐였지?
<laughs> 말아도.
어, 바라튜브 나오신 젤로조아님
헥스는,
맨 날린다.
아니세요?
예, 예, 예.
폭탄 로봇 출동.
오!
뭐 레전드네.
시야 차단.
아니 이거 상준이 형 프로모션
이름 한 번만 불러줘요. 와.
맨 출동.
안녕하세요, 백태원 씨.
저리 비켜. 총 발견. 실명 성공.
와, 이름 불러줬다. 와.
<laughs> 네, 황금총인데?
여기야. 여기 총. 폭탄 받아라.
망했는데. 어, 어, 좆됐다. 뭐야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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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.
뭐야, 어디 있어?
야, 해체하면 돼, 해체하면 돼, 해체하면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완료.
지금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
어,
재장전 중.
나이스.
예덕이.
술 먹어서 그런.
어, 제트. 네 발이 그렇게 빠르다며?
아, 제가 버키 하나 잘 쓰거든요.
빨리 구경하고 싶다.
저거 내 대사 같은데. <clears throat>
제가 버키 기다렸습니다.
저 재원이 단골대사인데?
어,
술 먹어서 그런가?
전진!
<laughs>
아, 이건 제 겁니다.
맨 날린다. 폭탄 로봇 출동! 시야.
그걸 미드로 와.
이쪽이야.
튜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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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튜브. 튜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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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튜브.
맞다고.
<laughs> 오케이, 오멘 실명 성공.
치유해줄게.
오케이, 우리 스카이 연막 성공.
어?
어?
아야.
우리 A 들어왔는데? 아, 아, 씨. 진짜. 마이너스 구십오 들어왔어.
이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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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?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뒤에도 있다. 뒤에, 뒤에 쏘봐, 뒤에 쏘봐, 뒤에 쏘봐. 야, 너 밖에, 밖에 자신 있다면서 왜 영킬이야?
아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아, 이 버키 말고. 이 버키 말고.
농장에서 하루 맘 잡고 일하면 이 친구들 체력에 엄청 도움될 텐데 말이야.
다른 버키가 있어. 자, 자, 궁 쏘고 나가볼게. 아, 저 맨하지 마요.
충분히 제압할 수 있어.
진짜 맨하지 마요. 진짜 궁 쏘고 나갈 거예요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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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파티를 열어볼까? 저리 비켜!
뭐야, 씨, 개 많아.
저래, 저기 적배.
가서 처치.
그거 까불어? 이 새끼.
시야 차단.
힐.
가득 채우려고.
아!
아, 힐 줬는데?
모두 색칠하자. 자, 발견.
그거 먹어, 그거 먹어. 나이스.
하나 찾았고.
응, 안녕. 야, 레전드인데.
와, 이걸 안 죽었네?
이 레전드인데. 아.
묻어버렸군.
아야.
자,
아, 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우리 세이지 뭐야?
<laughs> 얘 약간, 얘 약간 우리 과다.
<laughs>
얘 우리 과네.
공수 교대.
다시 시작하자. 난 쌩쌩한데 다들 어때?
얘 우리 과야, 우리 과. 얘 우리 과야, 우리 과.
아니.
우리 과네, 우리 과. 눈사람 넣겠다.
가서 잡아. 산 시작이다. 여기야. 적 발견. 받아라.
야, 소바 필, 소바 필.
다음.
철장 천천히. 열 발 다야? 내려갔다. 열 발 다라고!
아씨. 어해.
너 총으로. 아,
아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<laughs> 맞췄는데. 헤드를 맞췄어.
셋, 셋 다 A, 셋 다 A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뚜두둔, 뚜두둔.
매치 포인트.
우린 최고라서 여기 있는 거야. 다들 절대 잊지 마.
뚜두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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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두두둔, 뚠, 뚠, 뚜둔, 뚜두둔, 뚜두둔.
맨 날린다. 폭탄 로봇 출동. 실명 성공. 맨 출동.
확실히?
이쪽이야. 스파이크 설치.
내가 향 피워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카이 향 피워줄게.
준비 완료. 사냥꾼 사냥 완료. 하. 폭탄.
약점을 공략해라. 고리 하나만 끊어지면 모두 무너질 것이다.
어, 핫핑크.
오케이, 오케이. 나 보여드림.
예.
진짜 보여드림. 진짜 보여드림. 진짜 보여드림.
안녕.
진짜 보여드림. 진짜 보여드림. 눈사람 좀 깨고.
맨 날린다.
뭐야, 갔네. 열심히 돌리고 있었는데.
시야 파티를 열어볼까? 받아라. 날려버려. 저리 비켜.
<gasps> 이걸로 마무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어머야?
아,
어?
나 보여줬다.
다음은 누구냐?
바로, 어?
시야 차단.
내 궁이잖아.
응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어, 더 열심히 했어야지.
잉.
뭐하냐?
단판 승부전.
가자.
좋아.
가자.
저다. 날
난 모든 곳에 존재한다.
우리 거라 했잖아.
뭐지? <laughs> 아저씨들인가?
바로 해봤지. <laughs>
맨 출동. 실명 성공. 탄 로봇 출동.
조심, 조심, 조심.
여기 회복 중이야.
얼었다.
어, 그, 그,
아니, 왜 안 깨, 이거. 아니, 재원아, 너, 너.
네? V 누른다고 못 봤는데?
가짜는 보냈고.
나이스, 우리 팀.
어!
<laughs> 실명.
아, 야발, 씨.
<laughs>
장막 폭탄 간다.
나 개망상.
이제 파티를 열어볼까?
뭐야? 뭐야?
시작이다. 준비 완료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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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 다 나왔는데? 뒤에 다 나왔어. 재원아.
확인하기.
뒤에 다 있어. 뒤에 다 있어. 벽 뒤, 벽 뒤.
다음은 누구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스파이크 설치.
낙사, 아야.
완료.
지지.
나이스.
공격팀 승리.
야, 잠깐, 누나, 나 잠깐.
잘 가라.
<laughs> 목소리 깔고.